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반에서 제 친구가 포카 포장해서 교환하자는데 너무 속상한 게 얘가 저번에도 포카 포장 거래했는데 사기친 거예요. 짜증나가지고 저도 이번 사기칠 거예요. 어차피 오늘 절교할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가 꼭 장원영 넣어달라고 했는데 넣기 싫어가지고 지금 리즈랑 걔 차인 리즈랑 덤인 레이까지 넣어줬어요. 제 수제에 아주 엄청난 인덱스를 붙여주고, 아 진짜 엄청난 수제 같아요. 아, 이거는 제가 왜 이렇게 다르게 붙였냐면은 왜냐면 제가 아주 비싼 비닐 탑로더에 넣어줬기 때문이죠. 하! 이게 착해서 비닐 탑로더 넣어준 거예요. 아이, 뭐야. 그래서 내놓고 같은 방향에 붙여줬어요. 반대쪽에 리즈 넣고 또 리즈 넣고 또 리즈. 아. 아. 정말 힘들게 다 넣었습니다. 바로 이거는 그대로 줄게요. 또 다른 거. 이건 덤 첫 번째. 제 집에서 가장 쓸모없는, 아니, 탑로더 다이소에서 탑로더 샀을 때 같이 나온 이것들 넣어줍니다. 심심할 때 쓰라고 넣은 제가 맞춰서 테이프까지 꽉꽉 싸면은 퍼즐 러브. 그 다음에 이 쓰레기는 네가 가져가. 아까 전에 비닐 그거 탑로더 할 때 쓴 쓰레기, 쓰레기통에서 뒤져나온 쓰레기. 네, 덤. 사탕 주려다가 아까워서 클립 넣었어요. 이미 포장해놨죠. 다음! 이번에는 걔가 덤을 또 계속 많이 넣어달라고 해서 걔는 덤 한 개밖에 안 주면서 좀 짜증나가지고 걔는 선운동 좀 하고, 같이 사기 포장할 때 넣는 공유 스티커들, 걔가 제일 싫어하는 토스트, 제가 걔한테 맞출 총, 빵이야 빵이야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분리해서 해놨죠. 잠깐 카메라 좀 닦을게요.
깨끗해. 다른 데도 닦아야겠어요. 아까 전에 하다가 슬라임 묻은 데도 닦고, 뭐 흘린 데도 닦고, 워머도 닦고, 제 이 피규어도 닦고, 봉투도 닦고, 보부도 닦아주고, 이건 버릴게요 이제. 자, 다슨 여섯 한 개까지 넣어주시는 거 정말 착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짱구 클립을 사왔거든요. 이제 키티 클립 다음에 나온 짱구 클립 바로 요것입니다. 아주 귀엽죠? 저는 클립 넣어서 사용할 거예요. 제가 이 짱구 클립 유행시킬 겁니다. 네, 제가 요 꼭 짱구 클립을 꼭 유행시키고 말 겁니다. 짱구 클립, 짱구 살색 클립 두 개를 제 짜증나는 절친, 아니 짜증나는 이상하네요. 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봉쇄가 안 돼서 집에 굴러다니는 그냥 이런 테이프로 막아줄게요. 찍, 슉, 샥, 슉, 샥. 어? 뭐야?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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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그러면 얼른 제 친구한테 이거 붙여주고 올게요. 안녕.